나무를 갖고, 견고한 나무니까 좋은 나무를 갖고 작업을 하면 역시 invite 뒤에 s가 붙어 있는 걸로 봐서 주어는 단수였을 것이다. 여기였을 것이다 라는 거죠. 목재를 가지고서 작업을 하는 것은 우리를 초대한다고요. 초대한다라고 해서 제가 그냥 뭐뭐하게 했다예요. 나무를 사용하도록 해준다고요. 우리 주변에서 자라고 있는 나무들을 사용하는 겁니다. 나무 작업은 주변에서 자라는 나무를 갖고 작업한다. 이 얘기죠. 이 그것은 그것은 뭐 작업하는 거겠죠. 요거겠죠. 이 작업하는 것은 우리가 가치를 알게 해준다. 우리의 나무와 숲에 대해서. 심오한 수준으로. 재료에 대해서 어, reverence 어려운 단어인가요? 밑에 있을 거예요. 이렇게 존경하는 마음에서 재료에 관해서 존경하는 마음으로입니다. 나무는 뭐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지금. 재료인 거죠. 음. 우리 인간은 인정해야 한다. 누구에게? 우리 자신에게. 뭐라고? 진짜라고. 잠깐만요, 여러분들. 지금 뭐 없었어요? 우리는 인정한다. 우리 자신에게 진짜라고. 뭐가 없어요? 목적어. 목적어 없어졌잖아요. 근데 이게 문법 문제가 지금 아니잖아요. 그러면 문법이 문, 목적어가 어디로 이동할 수도 있다. 뒤로 이동할 수도 있다. 그냥 그렇게 알아두시면 된다고요. 문법 문제가 아니잖아요. 어, 목적어 없었는데? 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목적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여기까지? 우리가 시작했습니다. 배우기 나무와 숲에 관해서. 여기 목적어 없으니까 얘는 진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at 맞고요. 목관대 what 맞죠? 여기는 목적어 없으니까 그것이 목적어인데 후치. 원래 있어야 되는 자리는 여기였죠. 아니면 여기였죠. 여기가 좀 더 낫다. 여기가. ourselves 해석하고 나서 여기가 좀 더 좋다. what의 위치. 이해가 된 거죠? 예, 재료에 관해서 숭상하는 마음이 있어야지 우리가 나무와 숲에 관해서 배운 것을 우리 자신에게 인정시킨다라는 거죠. 얘는 홀렌벤이라는 사람인가 봐요. 독일의 숲학자이자 과학자이자 저자였다고요. 아, 숲학자이면서 과학자이면서 책을 쓴 사람이었던 이 사람과 다른 과학자들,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대요. 콜롬비아 대학교 이런 사람들이 말했대요. 드디어 나무는 means 뭐가 된다고요? 수단이라고요. 수단. 수단을 갖고 있대요. 나무가 수단을 갖고 있는데 어떤 수단? Communicate. 서로 서로 의사소통할 수 있는 수단이 나무가 있대요. 또 위협입니다. 주변의 위협부터 서로를 보호할 수 있는 수단을 갖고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과학자들이 이렇게 인정을 했대요.
나무는 아주 정교한, sophisticated, 정교한 유기체라고 생각했대요. 뭐를 지어서 산다고요? 군락을 지어서 살고, 커뮤니티 두 번째, 그들의 아픈 이웃을 돌봐주고 support, 부양해주고, 또 능력도 가지고 있고, 어떤 능력? make the 의사결정할 수 있는 능력. 또 predator, 포식자와 fight off, 싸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거다라고 이야기했대요. 나무를 거의 뭐 사람처럼 생각했네. 사람 집단처럼 생각했죠, 나무를. 그랬더니 홀렌과 이 사람, 앞에서 이렇게 주장했던 이 두 사람은 have been criticized예요. Been이에요, 중간에. Been이 들어갔어요. Been, been. Been이 이렇게 들어갔다고요. Been. 이거 수동태라는 거죠, 지금? 비난을 받았습니다. Anthropomorphizing이라는 단어, 인격화시키다. 여기 있대요. 인격화. 나무를 인격화시켰다라고 비판을 받았대요. 야, 나무가 사람이냐? 이렇게 했대요. 하지만 그들은 계속 주장했대요. 비난을 받았지만 그들은 성공하기 위해서 뭐 하는데? 보존하는데 우리의 숲을 빠르게 온난화되고 있는 세상 속에서 빠르게 온난화되고 있는 세상 속에서 우리의 숲을 보존하는데 성공하기 위해서 우리는 시작해야 돼. 이렇게 나무를 봐야 돼. 새로운 시각으로. 나무를 새롭게 쳐다봐야 돼. 나무를 갖고 일하는 사람들은 play a role in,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야. 이러한 이해, 나무에 관해서 이러한 이해를 증진시키는 사람들이래. 나무가 뭐, 뭐 하고 있고, 뭐 하고 있고, 뭐 하고 있다. 이걸 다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빈칸을, 빈칸을 더 잘 이해하려면 우리는 help, 도울 수 있어. 엮어버리면 돼. 뭐를? Inter. 상호 연결돼 있는 거. 모든 생명체가, 모든 생명체가 서로 연결돼 있다라고 우리가 그걸 엮어서 생각하면 돼. 자, 나무가 어떻다라고 하는 거면 우리 모두가 연결돼 있다라는 것을 도와줄 수 있다. 그럼 서로 다 연결돼 있다네. 그치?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더 큰 의미를 찾을 수 있고 목적을 찾을 수 있어. 우리의 일, 일에 대해서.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 더 많은 존경을 할 수 있어. 타인들로부터 존경을 얻을 수도 있어. 이 번. 일 번을 얻을 수도 있고 이 번을 얻을 수도 있어. 우리가 그것을 할 때마다. 어떻게 재료가 공급되어지는지 나무라고 생각해봐. 나무가 어떻게 공급되는지. 이 번. 어떤 재료가 나무를 대체할 수 있는지. 말도 안 돼. 이 얘기 안 했잖아. 대체한다는 얘기 하지도 않았어. 나무가 그들의 욕구로 해서 경쟁한다고 하지 않았지? 돕는다 그랬지. 일어나고 있었던 모든 것들은 이유가 있다고? 여기 그런 내용이 있었어?
아니잖아. 나무가 뭐 어쩌고 저쩌고 했잖아. 다양한 수단, 의사소통. 어떻게 의사소통? 의사소통하는 다양한 방식? 아니, 여기에서 의사소통을 한다 그랬지. 어떤 방식이 얼마나 나왔어? 안 나왔잖아. 나무끼리 의사소통한다 그랬지. 방법이 언제 나왔어? 맞지? 그럼 우리 나무가 어떻게 공급되어져야 돼? 잘 공급되어져야 되겠지?